경우의 수 따져야지만 얘는 무슨 그게 있는 게 아니야. 따져봐야 돼. 자, 이렇게 됐어. 그럼 무신고 하나를 B가 하나를 둘 중에 하나, 무신고 하나의 손을 뺄 때 B가 이길 확률. 각자 동시에 한 손씩 뺀대. 남은 손으로 우리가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하고 똑같은 거지, 그치? 자, 그럼 경우의 수로 나눠줘야 돼. 이렇게 됐어. 그러면 A가 뭐 빼? 얘 빼고. <clears throat> 자, 경우의 수 한번 나눠보자. 얘를 뺐다. 첫 번째 얘 빼고. 지금 얘가 뺄 수 있는 거는 얘 두 가지 중에 하나지, 그치? 얘도 뭐야? 두 가지 중에 하나. 이렇게. 그럼 총 몇 경우가 나와? 네 경우가 나와. 됐니? 자, 얘가 보지. 얘는 가위고. 가위, 얘는 바위고. 얘도 보지. 그치? 그럼 넣을 수 있는 경우는 뭐야? 이길 확률. 넣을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한번 생각해보자. 누구? 얘가 A고 B야. 자, 얘가 보가 나왔어. 보. 얘가 보 나왔어. 그럼 여기도 뭐 넣을 수 있어? 보 넣거나 뭐 바위 넣거나. 보, 바위. 이렇게 되는 경우 있지? 또 어떤 경우 있니? 얘가 가위 나왔어. 그치? 가위 했어. 그럼 뭐야? 여기는 보가 되거나 가위 했을 때 바위가 되는 경우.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럼 얘는 뭐야? 비기는 경우에 비긴다. B가 이겨야 돼. B가 이겨야 돼. 그럼 얘는 이겼어, 졌어? 얘는 졌다. 그치? 비겼고 세모치자. 비겼고 졌고. 그 다음에 얘는 어? 또 어떻게 된 거야 지금? 보냈으니까 또 졌네. 얘는 이겼네. 이렇게 되네. 그럼 B가 이길 확률은 이거네. 이길 확률. 그리고 전체에 얼마가 돼? 사분의 일. 맞아? 이길 확률 또 있어? 없지. 이해되니? 만들어야 돼, 이거는. 하나도 빠짐없이 하나하나 꼼꼼히 만들어 가줘야 되는 거고.